여러분, 이찬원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상상해 보셨나요? 불후의 명곡에서 현장 반응이 완전히 갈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후의 명곡 이천이십오 송년 특집, 그 중에서도 가장 화제가 된 이찬원 vs 손태진 트롯킹덤 왕좌의 게임 이 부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 그래서 다들 난리였구나 하실 겁니다. 진짜로요. 대결 구도. 이번 특집은 설정부터 강했습니다. 이름부터 트롯킹덤, 정통 트롯의 왕자 이찬원, 뉴 트롯을 대표하는 손태진, 이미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단순한 가창력 대결이 아니라 색깔 싸움에 가까웠습니다. 히든카드 무대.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히든카드 대전. 먼저 이찬원. 저의 달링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찐친 황윤성을 소개합니다. 이 조합이 왜 좋았냐면요. 완벽해서가 아니라 편안해서였어요. 딱 계산 안 한 듯한 트롯 감성, 이게 오히려 더 세게 들어옵니다. 손태진 무대. 반면 손태진은 리베란테 김지훈, 진원과 함께 무대에 올랐죠. 여기는 완전히 다른 결입니다. 화음부터 공기가 달라요. 아, 이게 크로스오버구나. 명곡 판정단이 눈물 보였다는 말, 과장이 아닙니다. 여기서 한번 멈추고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은 정통 트롯 vs 뉴 트롯 어디에 더 끌리시나요? 퍼포먼스 대결. 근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여기였습니다. 이찬원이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했으면 파격이 아닌데 제가 했다는 게 파격입니다. 솔직히 이 말 듣고 에이 했거든요. 근데 무대 보니까 이해됐습니다. 현장 반응. 심지어 손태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정도 율동도 퍼포먼스 대결이구나 싶었다. 장난이죠. 근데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이 핵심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귀여울 수 있냐. 엠씨 신동엽, 김준현도 이런 모습 자주 보여줘라라고 할 정도였어요. 이건 실력 문제가 아니라 캐릭터가 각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이 부, 누가 이겼다 졌다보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찬원은 의외성을 남겼고 손태진은 완성도를 증명했다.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찬원의 파격이 더 인상적이었나요? 아니면 손태진의 무대가 더 강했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뭐 말 안 해도 아시죠?